저희는 지금 캠핑 투어에 왔습니다.
캠핑 투어?
아니에요?
캠핑 페어.
아, 캠핑이에요.
자, 둘러볼까요? 오. 어, 팩 이쁘다. 어, 에어 텐트다, 이거. 바람 넣어서 하는 텐트. 바람 웅 하면서 세워져.
약간 그 에어 도, 놀이동산 그거처럼.
그렇지, 어, 그런 거. 어, 귀엽다.
이게 이 색깔이 품절된 거고 이건 아직 있대. 그 오염 방지 들어있다 했는데.
진나 우리는 바꿀 때가 안 됐나?
캠핑 잘 안 가지 않나?
네.
<laughs> 저희는 이거 에어쿠션 하나 지금 샀습니다. 입니다. 여기 준비되어 있어요. 파란색이요. 오, <laughs> 감성. 어.
스피커?
스피커. 그냥 블루투스 연결해가지고. 뭐지? 그 음악 그건가?
어떤 거, 이거?
어.
아니, 파워 뱅크. 엄마가 왔으면 이런 거 좋아할 텐데, 보는 거. 오.
오.
저거.
처럼 직팔부터 일러스트까지 다 가능해요. 네.
오.
동물도 뚜껑을.
몇 개? 두 개?
조립하셔갖고 이렇게 쓰시면 되시고요.
다섯 개.
아, 두 개 더 사. 어, 하나 이렇게 더. 그거 하자.
근데 뭔가 흑우된 것 같아.
뭐가? 아, 필요해.
그냥, 그냥 냄비 쓰려고 했는데. <laughs>
그냥 사?
아니야, 난 도저히 못하겠어.
왜?
나쁘지 않네.
어떤 거?
여러 가지.
Spout가 뭔데?
이거.
그거 어떻게 알아? Spout인데.
여기 요거잖아.
이것만 했을 때 얼마야? 뭐야?
만 삼천오백 원이요.
아, 이게 만 삼천구백.
이게 spout예요?
네.
맞잖아요.
오, 어떻게 알아? 또 돈?
이거를 아까 그 화로랑 같이 해가지고.
거기다가
응.
집에 집게가 있긴 있는데, 이거 숯 같은 거, 나무 같은 거.
오, 아, 이게, 이게 숯이구나. 어, 놀래라. 어, 나 놀랬어.
<laughs>
<laughs> 카프리썬은 뭐지? <laughs> 뜬금없이 카프리썬?
개 문다.
어.
<laughs>
아, 아빠. 아, 아,
아, 속았어.
아, 진짜 놀랬잖아요. 아.
어, 나한테 써먹으려고?
어, 저기 개 있다.
나한테 썼다. 이미 봤어.
아, 아,
Worry, worry, don't worry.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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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분 나빠.
에어매트는 어디다가 다 있다.
있지?
할 바에는 이게 낫지 않아요? 이만 원에 가습기도 되고 랜턴도 되는데 태양광 충전.
아, 가습기, 가습기까지는
오만 원만 더 기대.
태양과, 오.
괜찮다고 말한 그 제품 있죠?
어, 어.
아빠 사진 찍었던 거. 그게 한 칠만 원 했던 것 같은데?
사진 찍은 게 있었나?
어. 이거 요, 이거 그거네.
뭐가? 최근에 나온 거?
이게 그거야. 이게 그 요번에 나온 거.
어우, 스티커. 얼마야?
만 원?
사천구백 원?
네, 여기서 읽을 수 있는 게 내셔널 지오그래픽, 코카콜라, 이거 레벨스 말고는 없어.
이거는 술 아닌가? 그 앞치마 집에서 많이 쓰고 있는 앞치마 이거 하다가 핸드폰 너무 좋겠네.
<laughs>
토마호크 하나 먹을래요?
샘플이구나. 오케이.
팔로우 하면 돼? 요.
아, 앱으로 보는 거예요. 세상 좋아졌다. 핸드폰으로 다 하네 이제.
얘는 이제 센서가 이제 달려있어서 온오프가 되고
아, 상, <laughs> 아, 난 또. 아, 이건 아까 그 십 그거구나. 내가 염력을 써서 저것을 멈춰보도록 해. 하나, 둘, 셋, 얍!
돌아가는데요?
아, 아빠가 켰잖아. <laughs> 하나, 얍! 어때요? 멋있죠?
어디서 이런 수법을. 뭐가? 꼬마 랜턴이다.
아니, 난 이게 더 마음에 들어.
어, 너도 삼각대니?
어.
아니요?
그 이거 있잖아요. 이거를 연결할 수 있어. 핸드폰 걸이로.
뭐가?
이천 원 삼각대.
어디에 쓰려고?
저거 저거. 아, 그래.
가보.
삼각대 아까 내가 봤던 거 이천 원.
칼라는 두 가지고요.
어, 그럼 얘를 사면 얘도 사야 돼요?
아니요.
아니지.
아, 얘는 기본이 이렇게.
얘는 카메라 더 끼우려고 하는 거고, 얘는 기본 이거 돼 있어요.
어, 난 이게 귀엽다.
나 고릴라 이거 괜찮아 보여. 이렇게 찍고 벽에 걸 때는 이렇게 해서. 어, 얘도 센서 있다.
안 되는데?
어, 뭐지?
이거 밝게 좀 약해 하겠지.
얘는 센서가 없다. 어, 이건가? 아닌데.
앞으로 이러다가 이렇게 돌아서 이제 좀 쉬자.
이제 아까 사진 찍었던 거 한 번씩 보면서
사진 찍어줄게.
갑시다.
어, 근데 날개가 좀 작, 작은데? 오, 스탠드형.
아, 배터리가 없대. <laughs> 오, 라이트. 여기도 있네, 이거. <laughs> 뭔가 신기하게 생겼다.
귀엽다, <laughs> 되게.
아까 돌아갔던 길 가면서 아까 사진 찍었던 거 또 한 번씩 보면서 삽시다.
음. 네.
드디어 익숙한 길이야. 여기서 우리가 그거 봤잖아요. 여기, 여기. 여기야, 여기. 네. 여기서부터 기억나. 내가 그래서 이거 좋아, 좋아, 이거 신기하다고 했었어.
내가 써볼까? 어떤 색이 어울릴 것 같아?
이거 괜찮네.
이거?
응.
때가 덜 타려나? 이, 어떤 게 나을지?
아, 때를 덜 탄 거는 생각 안 해야지. 내 색깔은 이게 나아.
그래? 저거 같아. 원피스에. 이거?
응. 이거 괜찮네.
사이즈가 오십팔이 많다.
맞아요?
그냥 쓰고 갈게요. 태그가 뒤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참 꼼꼼하셔.
하나 더 사줄까요?
끌게요.
같이 쓰면 되지 뭐. 어, 릴선.
여기에서 에어펜트 받고.
어, 이제 찾아, 어, 안 보이지? 거의 다 온 것 같아, 이제. 자, 이거 파워 뱅크 보고.
여기서 맞아, 파워 봤었고. 뭐 저것도 살까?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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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어.
삼만 오천 원짜리도 있는데?
일단 요거.
어, 이거.
어떤 걸로? 블랙으로?
이거 블랙으로 주세요. 이건 안 사는 걸로. <laughs> 너무 비싸.
이거 하나 더 있어야 되나?
이건 얼마지?
하나 서비스 준다 그랬고. 재고가 없는 거 아니야?
저희 블랙은 지금 없는데 그 결제하시면은 저희가 빠르면 월요일 발송해서 화요일 받아보실 수 있거든요.
근데 꼭 블랙으로.
좀 다른 색깔은 있어요?
예, 다른 거는 얘는 하나 남았고 레드는 아직 남아있어요.
어, 그러면은 골드로 해주세요.
아, 골드로 드릴까요? 이거 이만 원입니다.
네, 주세요. 예, 이걸로?
응.
골드?
응. 네, 다른 데서도 이렇게 생긴 거 봤, 이거 똑같은 거 봤는데, 그거는 사은품을 안 줘.
이거, 이게 골드 아니지?
엄마가 이거 이거였어?
이만 원입니다.
얘 여기다 다 넣을까?
잠깐만, 이거 맞나?
뭐가?
색깔이.
아, 맞, 맞겠지?
레드면 어때? 색깔 뭐 상관없잖아.
응.
아니, 블랙 좀 아쉽긴 하다.
왜?
블랙 괜찮아 보이던데.
그러면은 저기 택배로 받아, 받든지.
아,
왜? 그 다음에 뭐였지? 그 다음에 뭐였지? 살게?
응? 얼마를 할인해 주는 거야? 일, 십, 백, 천, 삼백만 원.
삼백만 원.
삼백만 원? 아, 삼백만 원. 아, 그럼 저건 오천만 원이겠네. 여기서 이것도 맞잖아. 살까, 이거?
아, 그건 아니다. 주전자 이거.
주전자하고 랜턴. 어? 아, 솔드 아웃 됐네. 구천오백 원짜리.
뭐가?
냄비가 구천오백 원짜리가 하나 사서 집에다가 놔두고 캠핑장 갈 때도 엄마 저기 해드리고. 어, 우리 생각해봐요. 필수로 구매해야 되는 게 히터, 그리고 엄마가 고기 굽는 거 작은 거.
어디가?
자,
어?
커플로 들고 다닙시다.
아우, 어디서 났어?
줄 서서 했어.
그치. 우리 이쪽으로 나가, 이쪽으로 가야 되는 거야?
여기로 나가.